안녕하세요. 저는 캐리어 장난감을 좋아하는 보영이에요. 오늘은 먹방 시간을 해볼 거예요. 이 젤리랑 많이 아시겠지만 고래밥, 여기 고래밥. 이걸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조그만 젤리부터, 이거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냄새 좋네요. 와, 맡아봐요. 아이, 몰라요. 꺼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생겼고요. 이렇게 까볼게요. 여기 나오네요. 이거 뭐예요? 여기 모양이 있어요. 여기 가까이. 여기 이렇게 모양이 있고, 이걸 먹어볼게요. 삐죽한 모양이랑 네모 모양 중에 뭐부터 먹을까요? 전 삐죽한 부분, 그거부터 먹어볼까요? 이렇게 드라큘라. 안 깨지네요. 그냥 먹어야 돼. 맛있어요. 맛있어. 이번엔 네모. 자, 이건 통과. 이걸 까볼게요. 자, 고래밥을 깠어요, 여기 이렇게. 대장, 라두, 대장, 고래 대장. 고래밥이니까 고래가 대장. 고래 대장. 라두. 동생. 지금 누나 유튜브 찍고 있어.
나도.
그래.
저의 동생은 이걸 먹어보도록 하겠어요.
뚜띠,
같이 먹는 거야.
네, 네, 좀,
상어, 상어, 상어.
짱,
아닌가요? 엄마도.
그래서 다 빼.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한 번만요.
뚜뚜, 빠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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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뚜뚜,
빨리 누르래요.
빠이, 빠이.
그리고 알림은 필수. 알림 꼭 눌러줘요. 다요. 구독과 좋아요도요. 알림 설정도요. 너 뭐 하는 거야? 쪼로로로롱. 쭉. 이거 봐요. 짜잔. 이거 깃발 이렇게 전시. 나랑 같이 놀래? 나랑 같이 놀래? <laughs> 나랑 같이 놀래? <laughs> 아, 웃네요, 내 동생. 달렸어요. 이 상태에서 먹어볼게요. 맛있다.
뚜지, 뚜지도 먹어볼게요.
또 먹어보세요. 이렇게 조금 남았어요. 여기 이렇게 남았다.
이걸로 신기한 거 보여줄게요.
너 왜 다 먹었어, 누나 거. 아니, 왜 누나 거 다 먹어, 너가. 이건 그.
반 잘라서 먹게요.
그러니까 이제부터 먹지 마.
응, 큰 거.
응, 괜찮아. 아, 이거 같이 먹고.
응?
이거 같이 먹자고.
같이?
응. 이거는 다 먹었고요. 고래밥은 아직 남아있어요.
응, 응. 같이 하자.
동생도 과자를 갖고 온대요. 좀만 기다려요.
짜우아우에.
동생도 고래밥을 갖고 왔네요.
응.
그래도
저, 고양이,
동생도 여기 고래밥.
물같아요. 불같아요.
돌고래.
불같아요. 삽자.
구독과 좋아요랑 알림 눌러주면 이 고래밥이랑 이 젤리 상품으로 보내드릴게요.
아, 빨리 눌러도 돼요.
두 개 한 개씩 다 가져요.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눌러주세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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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맞아. 맛있고요.
공짜로 아이스크림도 줄게요.
맞아요.
아이스크림하고 케이크 둘 다 다 줄게요.
맞아요. <laughs>
전 게임이나 할게요.
물도 갖고 올게요. 기다려요. 잠깐만요.
어? 아빠 줄 알았는데. 아빠 좋아하지 마.
엄마지.
오래 기다렸어요? 안 오래 기다렸어요? <laughs> 먹어볼게요, 물. 아, 속이 시원해요. 고래왕 나도 제 친구 데려올 거예요. 왜 불렀어? 나 목욕하고 있는데. 뭐야?
보영아, 바지 벗으라고.
영상이잖아. 으아, 나 목욕하고 있었는데 옷도 안 갈아. 아, 고추 좋아. 아.
보영아!
알겠다, 알겠어.
자꾸 말하게 할 거구나?
복숭아 플러스 줄게. 공짜로.
지금 끄고선 벗지? 다 보이는데도 벗어야 되겠어, 그게?
콜레.
절로 가서 벗고 오던가.
한 가지 더?
올릴 거 아니야? 꺼, 그러면.
이렇게 안 누르면 이렇게.